가장 기다리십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 보면 12월 달 되면 부모님들한테 바라는 것, 아이들은 뭐 사탕, 그죠? 이렇게 뭐 J자로 생긴 사탕 막대기 하나 주면 좋아했고, 우리가 산타클로스가 없다는 사실을 언제 깨닫게 되죠? 예? 양말 속에 선물을 넣어준 사람이 산타클로스가 아니라, 우리 엄마가 넣어줬다, 우리 아빠가 넣어줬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그때 이제 애가 아닌 거예요. <laughs> 그죠? 예. 사실은 이 성탄의 주인은 누구예요? 산타클로스가 아니에요. 세상은, 그죠? 상업적 목적으로 이 크리스마스 12월 달을 이용하지만 우리는 거기에 넘어가면 안 돼요. 우리가 누구나 다 기다리는 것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성탄절. 성탄절을 좋아하는 이유는 선물을 주어서도 아니에요. 그리고 다른 어떤 것도 아닙니다. 정말 다른 기념일보다, 여러분의 그 결혼 기념일보다, 여러분의 자녀의 생일보다, 여러분의 생일보다 이 예수 그리스도에 오시는 이 날을 우리는 정말 기대하고 기뻐해야 합니다. 시편 말씀에 보니까요, 시편 107편입니다. 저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해 하시며, 따라합시다. 만족해 하시며, 사모하는, 갈망하는 영혼을 만족해 하시며 주린 영혼에게, 따라하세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 그랬어요. 그 시간 우리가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어때요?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다렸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도 그 간절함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 네 사람을 제가 얘기할 거예요. 첫째 누구냐면, 따라합시다. 요셉. 요셉이 누구예요? 요셉.
예수님의 아버지.
예. <laughs> 그죠? 마리아의 남편이고 예수님의 아버지죠. 그리고 마리아와 정혼한 남자죠. 근데 이 요셉이요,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렸는데 어떤 마음으로 기다렸냐면, 따라하세요. 말씀의 순종함으로. 예, 마태복음 1장에 보니까 요셉이 잠을 깨어 일어나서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 아내를 데려왔으나. 자, 요셉과 마리아가 정혼했어요. 우리를 얘기하면 약혼했단 말이에요. 결혼을 작정하고 정혼한 사이에. 근데 웬일입니까? 이 마리아가 뭘 했다 그래요? 잉태했어요. 아니, 자기와 하룻밤 잔 적도 없는데 자기와 정혼한 그 여인 마리아가 뭐 했어요? 잉태했다는 겁니다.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자기 이야기입니다.
요셉의 입장에서 보면 잉태한 자기 약혼한 마리아를 데려올 수 있어요, 없어요? 데려올 수 없죠. 예? 그 아이가 누구 아이인지도 모르잖아요. 근데 결과적으로 요셉은 데려왔어요. 마태복음 1장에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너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그죠? 누가 한 얘기예요? 천사가 요셉에게 한 얘기예요. 우리 생각으로, 자기 생각으로 도저히 불가능한데 요셉은 역시 하나님의 사람. 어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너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자, 이 말씀을 누가 들었어요? 요셉이 들었다는 거예요. 말씀을 믿은 겁니다. 요셉은 자기 어떤 기분과 자기 생각대로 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갈망하면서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에 오실 것을 예표하고 신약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어요. 우리가 이 말씀을 믿잖아요. 그래서 성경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가 주제라고 한다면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 기분과 내 마음대로 믿거나 생각하지 않습니다. 요셉은 이런 사람이었어요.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내가 손해나도 조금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하더라도 하나님 말씀을 내가 받아들일 것인가? 억울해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치부해버리고 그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나아갈 것인가? 요셉은 충분히 항변하고 마리아를 물릴 수 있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죠? 데려옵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은 거예요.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또한 요셉은요, 순결한 삶을 통해서 성탄절을 기다렸어요. 마태복음 1장 25절 보니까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치 아니하되. 자, 지금 마리아가 누구로 인해서 잉태되었어요? 성령으로 잉태되었어요. 예수를 잉태한 자기가 정혼한 마리아를 데려왔어요. 이제 데려왔으니까 자기 아내잖아요. 동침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성령으로 잉태한 그 예수님이 탄생하기까지 요셉은 자기와 정혼한 마리아를 데려왔지만 동침하지 않았어요. 잠자리하지 않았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을 맞이하기 위해 어때요? 자신도 거룩한 삶을 살았다 그 말이에요. 요즘 성탄절에는요, 성탄 문화가 없어요. 세상 문화만 있습니다. 이거를 빌미로, 이거를 도구로 돈을 벌려는 상업적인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우리 거기에 편중되면 안 돼요. 거기에 동참해서는 안 돼요. 누가 뭐라 그래도 이 성탄절의 주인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돈 많은 CEO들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에요. 거룩한 성탄 문화, 우리가 오늘도 예배 후에 우리가 행사를 가질 거예요. 우리의 초점은 하나예요. 뭐예요? 구역에서든 뭐 선교회에서든 EM에서든 우리가 준비하는 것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기 위해서예요. 할렐루야. 그분을 찬양하기 위해서예요. 예. 얼마나 기쁩니까? 그래서 사실은 이 성탄절은 아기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가운데 하나가, 요셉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었고 천사가 하는 말을 믿었고 말씀을 믿었죠. 순결한 삶을 살았죠. 더 나아가서는 뭐예요? 이웃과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이웃과. 어려운 사람들과 함께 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볼 사람은 바로 마리아예요. 마리아. 당사자입니다. 자, 마리아는요, 따라하세요. 믿음으로 성탄절을 준비했어요. 뭐로 준비했다고요? 자, 요셉은 뭐? 두 가지 얘기해요. 요셉은 말씀과 순결한 삶으로 준비했고, 마리아는 오늘 믿음으로 탄생을 준비합니다. 누가복음 1장에 보니까요, 이런 얘기가 나와요. 마리아가, 오늘 읽었던 본문입니다. 마리아가 가로되 주의 계집종이오니 어때요? 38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요셉과 정혼한 마리아에게 천사가 와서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여, 성령의 능력으로 너에게 예수님의 잉태가 임할 것이다. 여러분, 처녀가 아기를 갖는다는 것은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정혼한 상태에서 결혼하지 않고 잉태하면 그 당시 그 아버지도 그 부모도 이 마리아를 족보에서 빼버려야 돼요. 그뿐이 아니에요. 잘못하면 돌에 맞아 죽어요. 그러니까 손해보는 게 한 번, 두 번이 아니에요. 한 가지, 두 가지가 아니에요. 약혼자와 파혼해야 되죠. 자기 아버지 족보에서 뽑혀나가게 되죠. 돌로 맞아 죽을 수도 있어요. 불이익이 엄청납니다. 그런데 이것을 마리아는 받아들여요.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우리는 어때요, 여러분? 손해가 온다고 생각하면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저 사람에게 임할지어다. 저분에게 임할지어다. 나는 아니에요. 나는 손해보면 안 되니까. 여러분, 이게 손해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고백하잖아요. 사도신경을 통해 누구에게 나시고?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얼마나 여러분 영광스러워요. 얼마나 기뻐요. 그러니까 마리아는 동정녀 탄생을 믿었어요. 마리아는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이 잉태되실 것을 믿음으로 믿었다는 거예요. 보통 믿음이 아닙니다. 보통 믿음이.
아기 예수가 구세주로 오시는 것을 믿었어요. 예수를 믿는 믿음이 없으면 성탄은 성탄일 수 없어요. 행사로 끝나고 선물로 끝나면 그것은 성탄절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을 점검하고 마리아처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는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고의 성탄의 준비는 뭐냐 하면 따라하세요. 영혼 구원이에요. 전도입니다. 이제 우리가 가족끼리 만나잖아요. 1년에 그죠? 예? 성탄절에 만나고 연말에 만나고 만날 때에 선물만 교환하지 마시고 뭘 해야 돼요? 그렇죠. 함께 오는 자녀들에게, 믿지 않는 형제들에게, 그죠? 친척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하고 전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에요. 우리 모든 주변의 사람들에게 이 마리아처럼 믿음을 가지고 그들에게 다가서야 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살펴볼 사람은요, 따라하세요. 시므온. 시므온은요, 자, 잠깐 정리합시다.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린 사람 요셉은 무엇으로 기다렸어요? 말씀과 순결함으로 기다렸고, 마리아는 믿음으로 기다렸어요. 시므온은 따라하세요. 간절한 기다림으로. 간절한 기다림으로 아기 예수를 기다렸어요. 누가복음 2장 25절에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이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자, 이스라엘의 위로가 누구냐 이거예요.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예수님의 오심을, 즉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시므온은 세상적인 어떤 유익과 쾌락을 기다리지 않았어요. 시므온은 부귀와 명예와 출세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가 기다린 것은 따라했어요. 만민을 향한 주님의 구원이에요. 기다림 끝에 시므온은 구세주이신 예수님을 보고 안아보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시므온이 그 아기 예수가 성전을 찾아갔을 때 시므온은 예수님을 보고, 그뿐 아니라 시므온은 나이가 많이 많아서 예수님을 그렇게 사랑하고 기다렸던 그 시므온이 예수님을 안아보았던 거예요. 누가복음 2장 이하에 보니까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시므온은 오랫동안 기다렸어요. 여러분, 기독교는 기다리는 겁니다. 우리는 다시 오실 재림의 주님을 기다려요. 과연 나는 어떤 소망을 품고 이 성탄절을 기다리고 있는가?
우리 자녀들에게 성탄절에 무엇을 약속하고 있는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아야 돼요. 우리는 예수님을 기다리고 예수님을 소망하는 예수 가족이에요. 믿습니까? 예수 공동체예요. 믿습니까? 고백해 놓은 거죠. 예수 우리는 가족이에요. 간절한 기다림. 여러분 정말 무엇을 기다리십니까? 선물을 기다리세요? 오늘은 점심 식사에 어떤 메뉴가 나올까? 간절히 기다리는 분이 있죠. 저도 기다려집니다. 저는 봤어요. 오늘 메뉴가 뭔지. 안 알려줄 거예요. 기다리세요. 간절히 사모하세요. 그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따라서 이루리라. 간절히 사모하고 기다리면 뭐하겠다? 이루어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변에 헐벗고 배고파하는 동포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뻐하면서 저들에게도 동일하게 따뜻한 마음으로 다가서야 될 거예요. 자, 마지막 한 사람 소개합니다. 누구냐면 따라하세요. 안나. 안나는요. 따라하세요. 경건한 신앙생활을 통해 아기 예수를 만난 여선지자예요. 뭐 끝에? 어떤 신앙? 경건한 신앙생활. 이제 또 정리해 봅시다. 자, 요셉. 요셉은 무엇으로 기다렸어요? 말씀과 순결함으로. 마리아는 믿음으로. 시므온은 간절한 기다림으로. 안나는 오늘 경건한 신앙생활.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그죠? 세상 말하는 것처럼 이 안나는요, 명예 없어요. 가진 것 없어요. 권세 없어요. 백도 없어요. 안나는 시몬처럼 예수님을 만날 것이라는 약속을 받지도 않았습니다. 안나에게는 동방박사들처럼 별이 나타나지도 않았어요. 안나에게는 목자들처럼 천사들이 예수의 탄생을 알려주지도 않았습니다. 안나가 그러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쉽게 말하면 따라서 성전을 떠나지 않았기 때문에. 경건한 신앙생활에 성전을 떠나지 아니했기 때문에 그 안나가 아기 예수를 만났던 거예요. 누가복음 2장 37절 38절이에요. 과부된 지 84년이라. 몇 년이에요? 84년. 과부된 지 84년. 그럼 이 안나가 여러분 보통 나이 많은 게 아니죠? 뭐 2살에 결혼할 리 없잖아. 과부가 된 지 84년이래요. 그럼 적어도 미루어 몇 살이라고 우리가 주장할 수 있어요? 예? 예, 엄청나게 나이가 많아요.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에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구속됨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하니라.
아기 예수는 몸된 성전을 찾는 자들에게 찾아오세요. 성전을 사랑하는 자가 아기 예수를 사랑하는 자입니다. 건물을 사랑하라 그 얘기가 아니에요. 뭐예요? 성전 안에 계시는 하나님 예수님을 사랑하고 성전된 내 자신이 거룩하게 살려고 하는 노력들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성탄절이 가까울수록 교회가 사람들로 가득해져야 돼요. 미국 생활은 우리가 다 이해합니다. 어쩔 수 없이 쉬는 날도 별로 없으니까. 연말에 쉬는 거, 그리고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제가 충분히 이해해요. 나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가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교회에서 모이고 교회에서 행사하고, 그죠? 해마다 해마다 우리가 교회에서. 여러분, 사실 예전에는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이었어요. 성전. 잃어버린 신앙을 회복하고 떠났던 사람들이 성전을 향해서 자꾸 달려와야 합니다. 이곳에 오면 우리가 뭐해요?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서로 위로하고, 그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서 있기를 노력하는 거죠. 그래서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이 어디에서? 성전에서 북적북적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올해 이 성탄절은 어때요? 간절히 기다리는 그 사람들의 마음들처럼 아기 예수를 찬양하고 아기 예수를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고, 우리 주변에 우리 형제들, 자녀들, 그 모든 자들에게 똑같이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 성탄절의 주인이 다른 것이 아니라 성탄절의 주인은 바로 아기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가 고백하는 귀한 또 성탄주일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죠. 예수님이 가장 귀합니다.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처음과 나중 되시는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다 같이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성탄절의 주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의 이름이 가장 귀합니다. 다른 어떤 것도 아니라 가장 귀한 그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을 우리가 고백하며 사모하며 기다리는 귀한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의 마음이 새롭게 변하게 하시고 내년도에는 더욱더 예수님의 사람이 되어 주님을 잘 섬기며 고백하는 귀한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다같이 우리 기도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성탄주일을 맞이해서 사랑하는 귀한 백성들 주 앞에 나와 기도하고 고백하고 예배하는 모든 것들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성탄을 사모했던 요셉과 마리아와 시므온과 안나처럼 우리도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며 주님이 내 인생의 모든 것 되심을 고백하며 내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며 송축하며 감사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가장 존귀함을 고백합니다. 주의 이름이 가장 고귀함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주 앞에 달려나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고맙습니다. 성탄절이 우리 앞으로 다가와 오늘 성탄주일로 주님 드립니다. 하나님, 정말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사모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자체가 거룩한 삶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함께 기뻐하며 함께 나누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